하지만 이 죄를 어찌하면 좋겠소?
어, 하필이면 아, 이길 수 있어요.
그건 무슨 소리요?
다시 말해서 아, 이, 어,
그게 뭐요?
어,
어, 만송이 아닌가?
아, 병실 만들어 주마.
아니, 이게 뭐야? 응? 왜 이러는 거야? 어림도 없다. 암! 아!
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아이고, 이러네.
말해!
아따 참말로 환장하겠네.
누구든 말 열두시오. 고맙소. 아, 의사 양반!
어, 네요.
아니, 그보다도 왜 님 뭐냐고요?
아, 조가 그냥 가세요. 어, 이럴까 아마 없어요.
아니, 이보시오, 이보시오, 말도 안 된다고! <laughs> 말도 안 돼.